드디어 집에 컴퓨터가 왔습니다. 모니터까지 해서 같이 왔고요. 와, 기대되네요. 한번 새 컴퓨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제 박스 오픈을 해볼 겁니다. 먼저 보시면 구성은 모니터를 제가 이렇게 또 하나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본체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옆에 박스는 제가 주문을 했던 정품 박스 보내달라 했고요. 제가 구입한 곳은 아이고 <laughs> 컴퓨리라는 회사입니다. 컴퓨리라는 업체이고요. 이 업체에서 견적을 정말 많이 받았고 많은 정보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견적대로 최대한 제가 여기저기 비교해서 컴퓨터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업체에서 광고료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 회사에서 샀다는 거 그냥 알려드린 것 뿐이에요. 다른 딱히 뭐 홍보 뭐 없습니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알려드린 것 뿐이고요. 1원도 받지 않고 이렇게 홍보해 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보시면 모니터는 27인치 알파스캔 제품이고요. 야, 여름아, 이전에 쓰던 제품도 알파스캔 제품 썼었는데 5년이 넘은 거다 보니까 확실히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모니터도 바꿔주었습니다. 야, 너 좀 내려갈래? 이 녀석아? 야, 아이고, 고양이들은 박스만 보면 환장을 해요. 지금 모니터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 박스에 또 이렇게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박스 여는 순서에서 빼는 순서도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떻게 연결하는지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모니터를 오픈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성품 같이 이제 조립을 해서 모니터 먼저 설치하고 난 이후에 본체에 이렇게 한번 작업 들어가 볼게요. 예쁘네요. 모니터 거치대를 먼저 조립을 하고 있는데 하단부에 이렇게 볼트 조립이 되어 있어요. 저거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간단하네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쁜데요? 그리고 이게 위아래로 내려갑니다. 오! 오! 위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고요. 상, 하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요. 모니터 조립이 굉장히 쉽습니다. 뒤에 딱히 이렇게 볼트 이런 게 조이는 게 아니라 꽂아가지고 딱 고정이 되는 식인데 굉장히 편리하네요.
이렇게 제 책상에 일단 올려두었습니다. 몰랐는데요, 이 거치대에 이 밑부분이 왼쪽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더라고요. 역시 알파스캔 제품 값어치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시면 사은품으로 이렇게 스피커와 장패드, 어우 굉장히 길어요. 장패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장패드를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주문한 아이들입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3070, 파워는 맥스엘리트 보시면 700W 보이시죠? 그리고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거, SSD, 그 다음에 중요한 CPU 보이시죠? i5 12세대, 그 다음에 이렇게 쿨러, 어쌔신 쿨러 이렇게 있고요. 일단 본체 조립은 다 돼서 이렇게 테스트를 거쳐 가지고 배송이 된 거라서 일단 박스들은 뭐 이렇게 되어 있다 보여드리고요. 제 컴퓨터의 스펙은 맨 마지막에 모두 끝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박스들 요즘 다 정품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믿고 살 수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 거짓말 못 치잖아요. 요즘은 검색하면 다 나오고 정품 인증 받는 방법이라든가 확인하는 방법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괜히 업체에서 장난치다가 뭐 되는 경우 있습니다. 요즘은 그런 거 없이 믿고 사실 수가 있고요. 어쨌든 또 이렇게 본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 예쁘네요. 아수스 겁니다. 아니지? 에이수스. 아수스라고 부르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에이수스 호랑이 그림이 참 아우 좋습니다. 품질 보증 3year 3년 에이수스 공인 AS 센터 스톰 제품이에요. 한번 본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드디어 본체 박스를 오픈했습니다. 보시면 뽁뽁이로 굉장히 어우 몇 장이야? 꼼꼼하게 이렇게 뽁뽁이로 싸주시고, 그 다음에 이 박스 하나 더 이렇게 되어가지고 들어왔네요. 꼼꼼하게 해주셨고요. 뭐야 이거, 모니터 케이블 연결 방법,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건 놔두고 일단 뽁뽁이를 뺄게요. 와, 뽁뽁이 많다. 이쪽 뽁뽁이가 아래까지 이렇게 깔려있네요. 보니까 깔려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를 꺼내고 있는데 너무 빡빡하게 딱 끼어 있어 가지고 이 손잡이 자꾸 당기다가 양쪽이 둘 다 끊어졌어요. 스티로폼이. 빡신데요? 드디어 본체가 두두 등장! 깔끔한 블랙으로 했고요. 저는 RGB 같은 거 딱히 안 했어요. 그냥 예쁜 거보다 가성비 위주로 이렇게 컴퓨터를 맞춘 거라서 지금 안에 보시면 뽁뽁이 잘 쌓여있죠. 한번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내부 보이실까요? 그래픽카드부터 해서 저는 램을 32기가를 맞추었습니다. 8기가짜리 4개 끼웠죠. 그리고 이렇게 쿨러랑 메인보드 설치되어 있고, 굉장히 좋아요. 깔끔합니다. 나름 블랙 에디션인가? 좋군요. 우와! 한번 세워서 볼게요. 우와, 좋습니다. 좋구요. 블랙으로 깔끔하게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일단 또 나머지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 자리 컴퓨터 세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완료가 되었고요. 저기 보이는 선정리는 저기 끝입니다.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손대면 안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아담하게 책상에서 이렇게 제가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스 엄청 크네요. 이것도 쓰레기인데 버려야 되겠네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뽁뽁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버려야 되고요. 일단 모니터 박스는 좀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처분하든지 할게요. 또 나중에 모니터 옮길 때나 봐서 사용하든지 아니면 그냥 하든지 할 건데, 일단은 또 박스 부심 있잖아요. 남자들 박스 부심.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에 사은품으로 받은 장패드도 깔아주고 세팅이 끝났습니다. 현재 윈도우만 설치를 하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바꿨으니까 열심히 또 한번 게임도 하고 방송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놈의 선정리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당장에는 케이블 타이도 없어서 귀찮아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바꾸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원트의 컴퓨터 교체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정말 힘들었네요. 여러분, 별건 아니지만 제 브이로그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